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100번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방이 3-3에 두어왔어요. 최근에 3-3 포석은 잘 안 나오는 편인데요. 실리작전으로 두어가겠다는 얘기죠. 상대방 성적을 한번 보면은 지금 13승 7패고 64% 정도 승률이 나오네요. 막아가겠습니다. 날일자 씌워서 두 점을 압박을 하고요. 치받고 젖혀가는 게 보통의 형태인데요. 일단 젖혀가겠죠. 날일자 정도로 받아두겠습니다. 밀어 올리고요. 뻗어두면서 끊는 수도 좀 방어를 하고 두텁게 두어가는 거죠. 여기까지 젖혀 있는다는 것은 확실하게 실리를 차지하면서 가겠다는 얘기고요. 다음에 붙이는 수나 들여다보는 수가 강력하다는 얘기죠. 화점을 짚어서 압박을 하고요. 틀어 막아 가겠습니다. 이 수 같은 경우도 이제 굉장히 발빠르게 두어 가겠다는 얘긴데요. 날일자 정도로 씌워 가서 일단 귀 쪽에 흑돌을 압박을 해놓고요. 틀어 막아 가겠습니다. 나와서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방어를 좀 해놔야 되겠죠. 귀 쪽을 한번 빠져볼까요? 이거를 찌르고 들여다보는 식으로 갈 수도 있고 호구를 치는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요. 호구를 쳐서 하변 쪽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중앙의 흑돌 3점이 폐석화되기 때문에 백도 충분히 둘 수 있어 보이고요. 이제는 좌변 쪽을 키워가겠다는 얘긴데요. 하나 더 짚어가서 일단은 틀어 막아 가겠습니다. 나가서 끊는 수도 있고 그쪽을 받아준다면은 중앙 쪽을 키워가서 붙여서 빠져나가 볼까요? 좌변이 건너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뚫고 나올 수가 있는 자리고요. 쪽을 간다면 이런 정도 지켜두겠습니다. 흑의 연결고리 자체를 방어를 하면서 모양을 키워가는 거죠. 중앙 쪽을 띄워가지고 좌변도 견제를 하면서 변의 모양을 좀 키워가는 거죠. 연결해 두고요. 들여다보는 수를 두게 되면은 건너붙이는 수가 없어지기 때문에 백도 일단은 방어가 되는 형태예요. 모자 씌워가서 날일자 정도로 서서히 공격을 하겠습니다. 틀어막고요. 일단 흑돌을 잡기에는 어려운 형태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공격하는 정도로 두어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를 놨는데요. 이런 쪽을 한번 붙여보고 싶어요. 찔러가고요.
일단 뚫어 가겠습니다. 여기가 치받고 젖히는 수가 있거든요. 이쪽을 좀 방어를 해놔야 될 것 같은데요. 중앙 쪽 씌워서 봉쇄를 해놓고요. 여기는 뻗어두면은 봉쇄가 되는 자리거든요. 한 칸 뛰어서 견제를 하겠습니다. 구자를 두게 되면은 흑이 연결이 되는 형태죠. 여기는 지켜야겠네요. 이렇게 두게 되면 흑도 확실하게 살았다는 얘긴데요. 들여다봐서 응수타진을 하는 거죠. 쌍립이 선수가 된다면은 전체 흑이 좀 위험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들여다봅니다. 우변을 찝고 끊어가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흑도 지금 받아야 되는데 받게 되면은 붙여가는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를 치받는 수를 선수하고 싶다는 얘긴데요. 일단 붙여가겠습니다. 차단하고요. 여기는 이제 밀리면은 선수가 되는 자리라서 여기까지는 일단 교환을 해놔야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찌르고 끊어오는 게 강력해졌거든요. 한 수를 받아놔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를 틀어 막아서 받아두겠습니다. 백도 하변에 흑도를 잡으면서 어느 정도는 이득을 받기 때문에 정비하는 시점이 필요하죠. 전체 백도를 압박을 하겠다는 얘긴데요. 일단 붙여가겠습니다. 그쪽을 뻗어둔다면 밀어갈 수 있고 이어둘 수 있는데요. 이어두는 게 방법이겠네요. 뻗어서 받아놓고요. 흑도 일단은 상변에서 자세를 잡아서 이쪽을 타개하겠다는 얘긴데요.
하나, 둘, 셋, 넷.
중앙 쪽을 하나 더 받아두겠습니다. 이거는 젖혀가도 되겠죠. 늘어서 확실하게 안형을 갖춰 놓고요. 일단은 여기 찔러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응수타진을 해서 어떻게 받을지 물어보는 거예요. 뚫고 나가고요. 날일자까지 가겠습니다. 여기를 붙여오면서 중앙의 땅을 키워가겠다는 얘긴데요. 가만히 뻗어둘게요. 중앙 쪽이 맛이 좀 나쁘기 때문에 젖히는 뒷맛을 노리는 건데 당장에 큰 수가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렇다면 이런 정도로 빠져나가면 되겠죠. 악수를 두지 않는 선에서 여기를 이어서 받으면 나가는 수가 있어요. 축이네요. 여기를 이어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뭐 때려서 받을 수 있고 이어서 받을 수 있는데 단수를 치는 수가 있죠. 자, 막아서 나갈 때 먹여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일단 요거는 붙여서 넘어가는 것 자체가 집으로 큰 자리라서 받아놓고요. 여기 역끝내기인데 이 자리를 선택을 했어요. 이제는 좌변 쪽을 압박 들어가면 되겠죠. 젖혀서 응수타진 하나 하고요. 꼴 두면은 그냥 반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두 점이 약하기 때문에 백이 충분히 싸워볼 만 하거든요. 이거는 다 받아주더라도 백이 자체적으로 6수가 되는 상황이거든요. 흑이 6수를 만들기에는 꽤나 어려운 형태예요. 이어서 받아주고요. 여기를 건너붙이는 수가 있겠네요. 가만히 연결해 두고요. 한 점을 잡아두면 되죠. 빠지더라도 단수 치게 되면은 자체적으로 살아있어요.
승리를 축하합니다.
여기서는 흑이 견딜 수가 없죠. 복귀를 한번 해보면은요, 초반에 삼삼포석으로 두어왔는데요. 실리에 민감하게 두겠다는 얘기죠. 여기서 젖혀있는 타이밍은 조금 빨랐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가서 견제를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실전에는 흑이 발이 빠르기는 하지만 여기도 눌리는 형태가 돼가지고 흑이 발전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많이 제한이 되었고요. 빠져두게 되니까 귀 쪽이 좀 위험해지는 형태가 됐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게 되면 날일자 두고 붙여 들어가기 때문에 잡히는 형태인데요. 실전처럼 젖혀 이으면 살릴 수는 있지만 이쪽을 빠져나가게 됐을 때 이 세 점이 붕 뜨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흑이 좋지 않은 형태고요. 지금도 견고하게 이런 식으로 받는 게 보통이에요. 요렇게 두게 되면은 차후에 요런 데 붙이고 끊어가는 뒷맛이 남기 때문에 흑이 좋지 않은 진행이고요. 날일자를 가게 되니까 전체적으로 백이 굉장히 두터워지는 형태가 됐고요. 여기서 이 뛴수로 일단 여기를 뭐 붙이거나 날일자 정도 나와서 빠져나오는 식으로 가는 게 좋아 보여요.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면 이 돌도 약해지기 때문에 실전 같은 경우는 여기가 틀어막히게 되니까 중앙에 백이 굉장히 두터워졌고 흑이 살리는 진행을 했는데요. 백이 서서히 이렇게 막아가기만 해도 여기가 좀 맛이 나빠요. 이렇게 두게 되면은 뚫렸을 때 이 돌이 약해지기 때문에 백이 여기 세력을 쌓으면은 백이 좀 유리한 형태가 되는 거고요. 실전에는 쳐갔는데 여기를 막아주면 이렇게 끊어서 단수치고 이었을 때 대마가 잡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도 할 수 없이 뚫려줄 수밖에 없었고요.
한 칸을 띄고 여기서 이쪽을 뛰는 수가 좋았죠. 있게 되면 이렇게 두고 찝은 다음에 끊어버리기 때문에 흑이 딱 걸리는 형태가 되고요. 실전에 빈 삼각으로 받았는데 결국에 여기가 차단이 되면서 잡혀버리는 형태가 됐고요. 흑이 뚫기는 했지만 백도 크게 피해를 보는 상황이 아니라서 확실하게 살아두었고요. 자, 마무리 단계인데 여기서는 흑이 이어서 받았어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상변에 흑돌이 약하기 때문에 받아뒀어야 되는데 한 칸을 뛰었기 때문에 여기서 손실을 또 크게 봤죠. 상변에 한 점이 떨어지는 형태가 됐고요. 지금도 이 수는 노림수인데 지금은 노림수를 두는 것보다는 막아서 정리하는 식으로 두었어야 되고요. 근데 실전 같은 경우는 백이 여기를 빠져나오게 되니까 여기가 뒷맛이 매우 나빠지는 상황이죠. 여기를 나가는 수도 지금은 축에 걸리기 때문에 안 되는 형태고요. 예를 들어서 이쪽을 나가더라도 먹여치고 단수치는 수가 있습니다. 실전에 이제 막아두었는데 여기를 하나 교환해 놓고 붙여가게 되니까 지금은 정수는 이렇게 받아야 돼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결국에는 이쪽이 뚫리는 형태가 되니까 실리 손실을 크게 보는 상황이고요. 실전에는 반발을 했는데 사실 지금 반발은 잘 안되는 형태죠. 두 점이 위험하기 때문에 실전에는 여기를 붙어서 끝났지만 뭐 이렇게 한 칸을 뛰더라도 이 수상전 자체가 흑이 좀 잘 안되는 형태예요. 막아가도 이렇게 틀어 막아서 잡히는 형태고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반발을 하게 되면은요, 여기를 두고 단수 친 다음에 이어가게 되면 여기를 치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면은 여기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잡을 때 이어버리면 여기까지 잡히는 형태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사실 흑이 백돌을 잡으러 올 길이 없어요. 이렇게 두면은 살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좌변에 흑돌이 다 잡히면서 승리를 거두는 바둑이 되었습니다.